안녕하세요. 쫄보투자TV입니다. 오늘 10월 14일 거래 좀 준비하고 있고요. 어제 미국 시장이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원래 한 8.5% 이하라고 예측을 했었는데 8.6%가 됐어요. 그러니까 0.1%가 좀 높게 나온 거죠. 그래서 예측치보다 높게 나왔다, 소비자 물가지수가. 그래가지고 개폭락을 했습니다. 개폭락을 하다가 또 나중에 개폭등을 했어요. 참 웃기죠. 0.1%인데 개폭락을 하고, 그 다음에 시장이 0.1% 별거 아니잖아 그래서 또 개폭등을 한 거죠. 그래서 이제 우리 시장은 아마 거꾸로 갈 거예요. 개폭등 했다가 보합이나 그런 식으로 갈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 거래를 한번 대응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장 초반에 거래를 하고, 장 후반이 아니라 그냥 오늘도 거래는 15분에서 물렸다 그러면은 한 30분, 물리거나 아니면은 안정적으로 상승한다 그러면 30분, 그런 식으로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이 이제 몇 분 안 남았을 거예요. 예, 이제 1분 좀 남았네요. 한번 오늘 장은 어떤 장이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. 상승하는 종목에 올라타서 먹는 그런 전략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로이천 금양이 상한가였는데, 자, 프로이천 금양이 상한가였고, 보자 한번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. 미국 시장이 좋으니까 뭐 안 좋은 종목이 없어요. 다 올라요, 다. 다. 자, 보겠습니다.
거래량이 제일 많은 거로 들어가겠습니다. 거래량이 제일 많은 거로. 지금 현재 프로이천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데 좀 하락 중이어서 안 들어가고요. 예, EDGC 들어가겠습니다. 이거 현재 EDGC가 제일 활발하게, 어휴, 너무 빠른데요, EDGC. 너무 빨라요. 다 팔았습니다. EDGC를 다 팔고 나왔어요. 자, 그래서 오늘 19만 6천원 수익 보고 거래를 끝내겠습니다. 끝내겠습니다. 너무 빨리 끝났죠. 예, EDGC 19만 6천원이면은 저는 이제 만족하겠습니다. 예. 장이 오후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, 지금 우리가 개폭등했어요. 1.85%, 코스피 기준으로 2.85%, 어제 반납됐던 거 그냥 다 올랐기 때문에 오후에는 또 개폭락할지 모르니까, 여기서 저는 거래를 끝내겠습니다. 여러분 조심하면서 투자하십시오. 자, 저는 들어가겠습니다. 화일도, 야, 화일약품도 제가 한번 거래 한번 했었는데 손절하고 나왔었거든요. 10%. 근데 오늘 18% 올랐어요, 지금요. 자, 개폭등하는 시장에서 돈 개 많이 버십시오. 감사합니다.